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바로 촬영 시작하는 거예요?
네, 오늘은 바로 촬영을 시작합니다.
오늘 근데 어디서 촬영을 하는 거예요?
내일 촬영할 곳이 거제도라서 일단 거제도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제가 이걸로는 뭘 촬영하면 되죠?
내일 촬영하기 전에 브이로그 같은 영상을 담아주시면 됩니다.
오, 그럼 제가 막 찍고 싶은 거 찍어도 되고, 막 맛집 가도 되고 그런 거예요?
그 과정에서 내일 촬영할 곳이 어딘지 알게 되실 수도 있어요.
그럼 열심히 찍어볼게요. 와, 바다 왔어요. 와, 예쁘다. 와.
아이고, 임사원!
안녕하세요. 선배님 오셨어요. 보고 싶었어요.
아니, 잠깐만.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
저는 어제 왔어요, 거제도에.
예.
거가대교 가서 바다도 봤고요. 횟집도 가고 재밌게 거제도 둘러봤어요.
아, 뭐 놀러 왔어요?
아니요, 촬영하러 왔죠. 거제도는 역시 조선소가 제일 유명하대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거 삼성중공업 컨소시엄 초창기 멤버예요. 근데 금손 탐방기에서 그렇게 그렇게 오고 싶었는데 이게 정말 이게 뭔가 이게 안 맞아가지고 못 왔었거든요.
네. 아직까지. 네. 제가 오고 나니까 뚫렸네요. <laughs> 네.
회 드시고 치킨 드시고 up되신 거 아니에요?
좀 그런 것 같아요.
뭐 500 한 잔 하셨어요?
네.
오늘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송선배!
인사와 크로스.
크로스 금손 탐방기 출발합니다. 갑시다.
출발합니다. 갑시다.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갈까요?
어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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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는 마린테크 플라자라고요.
여기 뭐 하는 공간입니까, 여기가?
우리 회사에서 건조하고 있는 배를 모형으로 만들어 놓고 좀 설명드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뒤에 한번 보시면 1974년 사진입니다.
네.
아무것도 없었던 마을에서 우리 회사가 시작을 한 모습이고요.
오.
현재 지금 125만 평 정도 되는 부지에서 지금 70척의 배를 건조할 수 있는 건조 능력을 가진 조선소입니다.
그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안쪽으로 가면 모형이 있는데요. 계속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아,
네.
설명해 주세요.
가보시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운전대 잡아주시고요.
네.
여기는 현재 뉴욕항인데요.
네. 우와, 자유의 여신상도 있네요.
뉴욕입니까? 아, 뉴욕!
진짜 움직인다.
저 좀 받아주세요.
자유의 여신상 보이시죠?
<laughs> 네, 저쪽으로 가볼까요?
오!
진짜 파도 치는 것 같아요.
멀미 조심하십시오.
이거.
<laughs>
이렇게 운전하면은 바로 잘리는 거 아닙니까?
우와, 우와.
근데 진짜 실감 나네요.
이 프로그램 자체는 실제 트레이닝용입니다.
우와.
다른 해운 회사에서는 실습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데요.
아, 네.
저희는 이제 내방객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재미있는 요소를 추가하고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재밌네요.
엄청 재밌어요.
일해야죠.
네.
일 안 해?
<laughs>
여보세요? 뭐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원장님 맞으십니까?
원장님 와주세요.
예, 그렇습니다. 예.
원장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대선배님을 만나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선배님, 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받으십시오.
받으세요.
잘 받으십시오.
예, 예. 예, 아니.
일단은 저희가 앉아서 좀 말씀을 좀 나누고 싶은데 괜찮으세요?
예. 아, 예, 그러시죠.
지금 괜찮으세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감사합니다.
아!
받으십시오. 삼성중공업 기술연수원에 올해 또 좋은 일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에서 공로상을 받았습니다.
예.
그동안 기능 인력을 양성하다 보니 국가에서 좀 그런 상을 준 것 같습니다.
사업 초창기 멤버 아니겠습니까, 이곳이? 그럼 어떻게 이 사업에 처음 참여를 하시게 됐는지.
저희 삼성이 그 선대회장님 때부터 그 인재를 중시하는 그런 경영을 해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성중공업이 컨소시엄을 만들면서 했던 생각들은 조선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기간산업의 발전을 위해서는 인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때부터 기능 인력을 양성했던 게 벌써 20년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원장님이 갖고 계신 기술은 무엇인가요?
<laughs> 중요한 질문입니다.
<laughs> 네.
예.
우리 회사 그 금손들에 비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은 굉장히 보잘것없습니다.
네.
다만 다듬지 않은 어떤 원석 같은 그런 인재들을 찾아서 발굴하고 미래를 위한 그런 경쟁력을 위한 인력으로서 키워내는 그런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발굴. 네.
그러면 이곳 삼성중공업 기술연수원 교육생들은 어떤 분들이 오시는지 좀 궁금해요.
경험, 연령, 그리고 숙련도에 따라서 수요자에 맞게 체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라도 관심 있고 조선업에 대해서 일을 하고 싶은 분들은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저처럼 여자 교육생 분들도 있나요?
우리 여성 인력들이 좀 섬세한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회사의 주력 선종이 LNG 선입니다. 근데 LNG의 핵심 공정이 화물창이라고 해서 굉장히 미세한 용접이 필요한 부분인데 그 부분을 여성 인력들이 훌륭하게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예.
계속해서 산업이 변하고 있잖아요.
예.
어떻게 대처를 하고 계신지.
4차 산업혁명의 변화, 이런 부분을 말씀하시는데 저희 중공업이 이런 부분에서 발빠르게 지금 대응하고 있고 실무적으로도 그런 변화를 접목시켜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방송을 통해 가지고 조선업, 우리 중공업의 강점이 이 젊은 세대, MZ 세대들에게 소개가 되면서 세대들의 관심을 중공업, 조선으로 이렇게 끌어들일 수만 있다면 앞으로 미래는 우리 중공업뿐만 아니고 조선산업 전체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밑거름을 확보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거든요. 세계 최강의 어떤 조선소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이 젊은 사람들이 함께 힘을 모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금손탐방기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중공업 교육훈련을 전담하고 있는 천명준이라고 합니다.
교육을 또 담당을 하고 계신데 이 컨소시엄 사업이 20년이 넘었죠. 교육이 어떻게 좀 진화가 됐는지 좀 궁금해요.
이전에는 그냥 기업에서 모사에서 그냥 양생 공급하는 역할이었는데 컨소시엄이 사업을 진행됨으로써 정말 현업의 수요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교육 형태로 바뀐 것 같습니다.
삼성중공업 공동훈련센터에만 특별한 교육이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LNG 건조에는 많은 공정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화물창에 저장하는 membrane 용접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국내 유일하게 저희 회사만 membrane 용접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LNG 선이라면 K조선이 부활한 힘 아닙니까?
맞습니다.
It's showtime! 네, 여기서 LNG란 액화 천연가스를 말하는데요. 황산화물 배출도 거의 없고 경제성도 높아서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뜨고 있는 게 LNG를 연료로 움직이는 LNG 추진선과 이 LNG를 운반하는 LNG 운반선이죠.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에 따르면 2025년 전 세계에서 새로 만들어진 선박의 60% 이상이 LNG 추진선이 될 거라고 해요. 그럼 당연히 LNG를 운반하는 배의 중요성도 커지겠죠. 그런데 여기엔 엄청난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왜 그런지 얘기 들어보시죠.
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아무 일도 없었지 않아요?
예, 파트장님 괜찮으십니까?
네.
갑자기 뭐 기억이 뭐 삭제된 것 같기도 하고. 예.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그 LNG 건조에서 핵심 기술이 천연 액화가스를 저장할 수 있는 화물창 건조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독보적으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인력도 많이 필요하겠네요?
예, 저희들 한 측당 그 작업에 투입된 인력은 한 1,000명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더 많은 인재들을 더 배출을 하셔야겠네요.
저희들이 많은 인재들, 청년 인재들을 수급을 해서 인력을 많이 육성해서 생산에 투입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중요한 건 어떤 교육을 직접 받는지 눈으로 확인하고 싶거든요.
네. 네.
예, 함께 가시죠.
어디로 가면 됩니까?
어디로 가면 될까요?
저희들 교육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It's show time!
우와.
여기 용접하는 곳인가 봐요.
용접하는 데인가 봐요.
예.
네.
안녕하세요.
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잠깐 말씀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지금 여기서 어떤 교육을 하고 계신 거예요?
LNG선의 이제 1차 방벽인 membrane 화물창을 용접하는
네.
아,
그런 용접을 하는 실습장이고요.
아싸, membrane 용접이요.
아, 네, 맞습니다.
예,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멤버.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아, 근데 강사님 이렇게 좀 젊어 보이시는데 어떻게 강사님이 되셨습니까?
저는 이제 국제기능대회를 준비를 했었던 국가대표였었고요.
아, 네.
국가대표!
이제 후배들을 양성하거나 아니면 여기 재직자분들을
네네네.
네.
교육을 이제 하는 업무를 맡게 됐습니다.
그러면 국제대회 나가셔가지고 수상을 하셨던 거예요?
네네, 아쉽게도 이제 2등 은메달을 수상을 했습니다.
네.
그래도
은메달이요! 와,
네.
대단하신데요? 네.
메달리스트를 저희가 직접 영접을 합니다.
네.
진짜 은희 깨물어 보셨어요?
오.
진짜 은은 아닌 것 같아요.
예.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다른 곳에서도 용접을 해봤는데 이 membrane 용접은 뭐 좀 차이가 있습니까?
네. 다른 용접보다 어렵진 않습니다. 하지만 좀 얇은 박판을 사용하기 때문에 좀
어.
네네네.
네.
꼼꼼하게 해야 되는 게 좀 이 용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좀 성격이 나쁜 분들은 좀 못하시겠네요.
좀 나쁘다기보다는 급하신 분들은 조금 힘들어요.
네. 아,
그러면 저희가 실전에 좀 들어가서 좀 배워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 배우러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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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붙었어요.
오.
붙었어.
네.
아, 이게 잘 안 되네. 은진 씨, 제가 이게 안 넣어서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니까요. 선배님이 한번 보여주세요. 네.
붙었는데요?
어떻게?
붙었어.
<laughs>
강사님, 저희가 같이 한번 이 membrane 용접을
네.
네.
해봤는데 혹시 이 중에 뭐 좀 잘한 게 있나요?
한 30개 정도 하신 것 같은데
네.
네.
한 3개 정도.
<laughs> 그럼.
세 개요? 네, 강사님, 지금 뒤에 교육생분들이 세 분이 서 계시는데
네. 네.
네.
어떤 분들이십니까?
136기 과정이고요. 이제 membrane을 배우시려고 들어오신 분들입니다.
얼마나 되신 거예요, 교육은?
지금 2주 정도 지났습니다.
2주
2주.
네.
정도요?
아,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금손이 되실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희가 세 분의 실력을 한번 검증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결 종목이 어떻게 되나요?
방금 하셨던 것처럼 그대로 간격을 유지하면서
네.
네네네.
일정하게 좀 작게 작게 이렇게 놔주는 그런 연습을 이제 하실 겁니다.
아,
과연 오늘의 금손은 누가 될지 금손 탐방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136기 이승규입니다. 열심히 해서 금손이 되겠습니다.
136기 조한별입니다. 후회 없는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136기 교육생 백도훈입니다. 꼭 1등 하겠습니다.
자, 과연 결과는 어떨지 우리.
네.
자, 지금 세 분 다 일단은 뭐 잘한다 이런 평가를 받으셨는데 그 중에서 굳이 한 명을 뽑자면 누굽니까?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백도근님.
네, 우리 백동훈 교육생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오! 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치킨 증정권을 선물해드립니다.
네.
왜 1등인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하시면서 일정하게 좀 잘 놓으신 것 같아서 1등을 드렸습니다.
네네네. 자, 그러면 오늘 제 1등을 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가서 엄마 아빠랑 치킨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엄마 아빠랑. 다시 한번 금손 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조선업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모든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님. 안녕하세요.
네, 저는 삼성중공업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덕용 프로라고 합니다.
저번에 CHAMP 마을 방송에 목소리 출연하지 않으셨어요?
네, 삼성중공업 김덕용입니다.
혹시 주변에 뭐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께서 그 방송을 보셨나요?
절대 알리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뭐 여기 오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제가 시즌 3를 하고 있는데 시즌 1 때부터 와보고 싶었거든요.
네.
네.
왜 이렇게 좀 공개를 안 해주셨던 거예요, 그동안?
아무래도 보여드릴 게 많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공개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들어오는 순간 볼거리가 너무 많던데요, 저는?
너무 많았었어요. 네.
아, 예, 아닙니다.
부지가 너무 넓어요.
네. 교육 훈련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한번 설명해 주세요.
CO2 용접을 비롯한 9% 니켈강 같은 특수용접과 선박 전장 기술, 선박 도장 스프레이와 같은 조선업의 다양한 직무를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그 신기술이 도입된 그런 교육 과정이 있는 것 같던데 맞습니까?
네, 조선소에도 스마트 야드를 조성하기 위해서 신기술 과정을 접목한 교육 과정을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도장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제도에 따라서 무용제 도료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좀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실제로 트레이닝 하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
네네.
그래서 VR 시스템을 개발해 가지고 실제적으로 똑같은 무용제 도료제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육비가 따로 드는 건지 아니면 지원이 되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아닙니다. 교육 중에는 숙식을 모두 제공을 하고요.
네.
어,
그리고 월 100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오.
예.
오,
가장 긴 교육은 어느 정도 되나요?
보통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가장 긴 프로그램이고요.
오.
근데 이것도 조선업의 특성에 맞게 1개월만 교육생으로 훈련을 실시하고요.
네네.
네.
나머지 4개월은 채용해가지고 급여를 받으면서 교육훈련을
음.
어, 교육도 받고 급여도 받는 건가요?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음.
컨소시엄 사업에 참여하려면 따로 지원 방법과 지원 자격 이런 게 궁금하거든요.
일단 컨소시엄 훈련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학령이나 나이에 대한 제한은 특별히 두지는 않고 있습니다.
음.
1년에 한 6차례 정도 모집 공고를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저희 삼성중공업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럼 성별 제한도 없나요?
네, 성별 제한도 없습니다.
네, 은진 씨가 이 컨소시엄 교육장에 올 때마다 항상 이직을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관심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예. 요즘에 조선업에 대한 편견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혹시 개인적으로 그런 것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조선업이 타 직종에 비해 많이 어렵다는 인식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선업도 점차 스마트화 되어 가기 때문에 한 번쯤은 도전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앞으로 이 직업의 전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근에 조선업이 좀 부진한 환경이었는데요. 지금은 점차적으로 수주를 많이 받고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조선소에 많은 인력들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LNG선에 많은 인력들이 좀 지원해 주시면 선박 건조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삼성중공업 공동훈련센터에서 또 함께를 하셨는데요.
네.
뿌듯하고 신기한 경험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도요.
우리 금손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진짜 대단하세요.
예.
저도 너무 신기한 게 이렇게 큰 배 앞에 제가 와 있는 게 너무 신기했고요. 또 배가 만들어지는 과정 이런 것도 다 보면서 되게 뿌듯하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큰 배가 제 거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막 드는데요.
네. 예.
<laughs>
아, 어쨌든 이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힘이죠. 예.
네.
제조업의 근간인 조선업, 특별히 이곳에서 정말 수많은 금손들이 앞으로도 쭉쭉 많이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조선업 금손 탐방기 파이팅!
조선업 금손탐방기 파이팅!
예.
네, 이제 끝나는 건가요?
네, 피디님 끝나는 거죠?
저희 삼성중공업 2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2편이 있다고요?
2편이 또 있어요? 아니, 우리 이렇게 다 둘러봤는데 또 있다고요?
네.
자, 이제 여기 보세요.
네.
네.